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한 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가 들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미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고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생각난다. 소리치고 노란자 웃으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 이런 세상 잊혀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앵콜 안 합니까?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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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오늘 연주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 보아스 청합창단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생각하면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연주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 마지막 앵콜곡은 여러분들 다시 뵐 때까지 더 건강하시길 저희가 기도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다 함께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오늘 공연 순서를 마쳤고요. 이 시간 우리 단원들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가 한 1분 동안이라도 간절하게 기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노den병원 안에 교회가 세워진 것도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